안녕하세요. 인천 도깨비신당 금백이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는요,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님이 지금 아주 코너에 몰리고 있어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5월 말에 또 국회가 또 바뀌잖아요.
네.
국회의원들이 22대 국회가 다시 되는데 이슈가 너무 많아요.
그죠? <laughs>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님이 하반기에는 어떻게 이걸 헤쳐나갈지, 안 그러면 어떠한 공경에 처할지 거기 신점으로 좀 봐주세요.
에휴, 한숨만 나온다 진짜. 이분 곤욕 좀 치르겠어. 곤욕을 좀 치르겠어. 어? 이 하반기에 눈물 흘릴 수도 있겠어. 어떡하냐. 어? 그런데 이분이 제가 그랬잖아요. 자기 할 건 한다니까. 애기처럼 대통령 노래에 푹 빠져가지고 자기 할 거는 해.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예요. 이제 막바지라서 더 할 거야. <laughs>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듣기 싫은 거는 안 들으려고 해. 그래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한대. 아, 조금 위태로우니까 하는 척만 했지 결국은 똑같아. 어? 보니까 다 맞고 나서 뭐를 하려면 할지 지금 당장은 안 바뀐대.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해야 되냐. 포결이라는 게 나와야 되겠죠? 그게 나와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게끔 해야지. 안 놓으면 아마 또 할 거예요. 또 할 거야. <laughs> 거부권인지 그거 또 할 거예요. 표결 안 놓으면. 안 변해요. 근데 이제 말 지나서 이제 바뀌잖아요. 국회가.
네.
그러면 이제 또 바람이 불어. 이제는 그냥 일반 바람이 아니고요. 태풍이 불겠죠. 일반 이렇게 바람이 불었다면 이제 태풍 확 불 거야. 그때부터는 감당이 조금 힘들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분이 뭐를 할래 해도 미리미리 좀 했으면 좋았을걸. 그죠? 무슨 말인지 알아요?
네.
미리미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가서 하려 하면 더 골치 아프지. 어?
지금 열심히 내가 볼 때는 저 표 안 나오게 열심히 이렇게 뭘 하고 있나 봐. 최대한 안 나오게 막으려고 하고 있어요. 근데 앞으로 뭐 그래도 바쁘대. <laughs> 그래도 바쁘대.
아, 뭘 하느라고 바빠요? 하는 게 없다고 막 방송에서도 그러는데.
하는 거 없는데 자기 나름대로 바쁘대. 왜 하는 게 없어? 바쁘잖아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어? 하여튼 맨날 그거 해야 되잖아. 사람도 불러놓고 술도 한잔 해야 되고, 어? 그래서 바쁘대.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런 건 하나도 없어. 사고만 다 벌레만 났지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뭔가 이루고 뭔가 해야 되는데 말은 그럴싸해 항상. <laughs> 그건 한 게 하나도 없잖아. 그래서 올해 하반기에 보면요, 이분 운이 조금 위태위태하긴 해요. 이 물결이요, 앞으로 이 탄핵 물결이 좀 더 세게지겠어. 세지겠어. 아니 근데 이분들은 왜 이렇게 뭐가 자꾸만 하나씩 하나씩 자꾸만 밝혀지지? 어? 또 몰라, 또. 또 뭔가가 문서든지 뭔지 또 뭔가가 밝혀진대.
아, 또 사건이 또 하나 또 터진다는 얘기예요?
모르겠어요. 이분들은 왜 자꾸만 뭐가 하나씩 자꾸만 이게 진짜 양파씨도 아니고 왜 이렇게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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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자꾸만 나와. 크든 조그만도 또 뭔가가 또 사건이 조그맣게 또 터질 것 같아. 또 그런 게 있대. 어? 이거 어떡할 거야? 다 물결이 자꾸만 거세지겠죠? 그래서 올해 하반기는 이분이 위태위태 위태하대. 한마디로 국힘에서도 그렇고요.
아, 내부에서도요?
네. 그리고 그분이 검찰 분이시잖아. 그쪽에서도 그렇고 바람이 좀 분대.
아, 그러면은 분위기가 바뀐다는 얘기예요?
조금 바뀔 수 있어요. 이게. 철저했던 그게 이제는 뭐가 하나씩 빠지기 시작해.
아, 조금씩 무너진다는 얘기네요?
네. 이분이 혼자 이렇게 어떻게 서 있을 수도 있어, 나중에. 그래서 위태위태하다는 거예요.
아, 혼자 외톨이가 될 수도 있다는 얘기네요?
예. 이렇게 자꾸만 자기 고집대로 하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다른 분들도 이제 시드 이게 한마디로 막아주는 것도 한두 번이야. 그죠? 근데 이제는 그것도 위태위태하대. 응. 근데 아직은 괜찮아요. <laughs> 아직은 괜찮아요. 또 이 사건이 터지고 뭐가 또 말이 또 나오고 이렇게 해야지. 그때는 이제 조금 더 힘들죠. 그래서 하반기에 7월달 지나서 하반기에 조금 위험하다는 거예요, 이분이.
위험해도 본인은 또 안 바뀐다는 얘기.
안 바뀌죠.
위험해도 그냥 나는, 아, 근데 그 막는 게 이제 점점,
막으면 된다 생각해요. 점점 위태롭다는 거죠. 자, 올해 말이다. 올해 내년 초다. 예, 아주 조금 많이 위험하네, 그때는. 지금 암난이에 한마디로 모르게 덮어놓은 게 너무 많아. 나중에 한 번에 터지면 이거 어떡할 거야. 경제도 그렇고요. 지금 중소기업도 다 망해가잖아. 그런 것도 누수에 안 오잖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 한마디로. 이것저것 다 막고 계시니까.
아, 지금 모든 상황이
응.
쉽게 말해서 힘으로 다 누르고 있다는 얘기네.
네. 어쩔 수 없어. 그게 눌려야지. 안 그러면 자기가 더 위태로운데. 근데 이게 한마디로 누군가 또 이렇게 탁 터지고, 뭔가 이렇게 되면 진짜 그때는 우리 지금 나라가 폭망했지. 그죠? 위태위태 하잖아요.
네, 지금 굉장히 여러 곳에서 많이 이야기가 나오죠.
응. 응. 네. 그런데 그거는 지금 아랑곳 안 하잖아. 그냥 맨날 민심 살린다고 그러시는데 살리는 게 별로 없잖아요. 물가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국민들이 일어나겠죠? 이게 다 터지기 전에 조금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어. 나라 일을. <laughs> 힘들어. 안 한대. 나라 일은 제가 봤을 때 그냥 하는 척만 하시나 봐. <laughs> 그게 끝인가 봐. 나라 일이 너무 위험해요. 나라가. 나중에는 결국 어떻게 혼자 우두커니 서 있는 형국이 된대. 한마디로 주위에 억압했던 사람 다 떠난다는 거죠. 뒤통수 막 치고 떠나든 아니면 그냥 떠나든 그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되면 이분 옆에는 사람이 없다는 거지.
지금 어떻게든 막 막아주고 다 하고 어떻게 막 예예 하는데 나중에 되면 그런 사람들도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힘이 다 빠져버리면은 자리가 위태로울 거 아니에요.
자유도 위태롭지만 나라를 이렇게 만든 책임도 져야 되겠죠. 나중에 되면.
예, 그렇죠.
그렇게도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도깨비신당 금백이었습니다.